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9장 8절 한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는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고레스 왕은 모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건축해도 된다고, 그러니까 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도 된다는 명령 또는 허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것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그 마음에 감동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감동에 순종하며 나아갔던 사람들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에스라 1장 5절에 보시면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지난 70년 동안 힘겹게 쌓았던 삶의 터전을 버리고 그들은 황무지 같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주님이 주신 감동에 순종했습니다. 황무지 같은 예루살렘에 갔을 때에 근데 그들의 삶은 형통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는 방해, 끊임없는 위협, 끊임없는 어려움이 그들 앞에 놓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을 비롯해서 주변 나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완성되지 못하도록 위협했고 방해했고 거짓으로 고소를 했던 겁니다. 이런 시간이 점점 길어지면서 그들의 손이 약해지고 마음이 연약해지고 하나님이 주셨던 감동을 점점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집을 세우는데 그들은 관심을 두었습니다. 이때의 학개 선지자와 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스라 5장 1절 2절에 보시면 선지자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가 함께 있어 그들을 도왔더라. 스가랴 선지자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에게 선포했던, 다시금 우리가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야 됩니다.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성전에 우리가 집중해야 됩니다. 스가랴는 그렇게 선포했던 것이고, 아마도 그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이 1장부터 8장까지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으로만 된다. 너희 손을 약하게 하지 말고 강하게 해라. 이곳은 나의 성산이 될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8장에서 마무리가 되어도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돌아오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셔서 하나님이 그곳에 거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예루살렘 성전뿐만 아니라 내적인 성전도 선포했습니다. 너희들이 성전을 지은 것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이제는 너희들의 영혼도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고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할 것이며 마음으로 서로 꾀하기를 해하기를 꾀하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것. 외적인 성전 그리고 내면의 성전 모두 온전하게 지어야 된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9장의 말씀이 이어지는데 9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일을 예언을 하는데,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주변 국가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고 하나님이 징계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1절 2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라. 여기 하드락이라는 이 지역을 포함해서 지금 말씀하는 이 지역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지역으로, 예를 들면 하드락은 다메섹에서부터 북쪽으로 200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페르시아 시대 때에 페르시아의 정책이 주로 형성되어졌던, 그러니까 페르시아의 정책을 주로 시행하던 그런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북쪽을 중심으로 해서 페르시아의 중요한 도시들, 그리고 다메섹 도시, 그리고 두로와 시돈은 해상 무역을 통해서 부유하고 강대했던 나라, 도시 국가로 그들은 부유함과 강함 때문에 교만하다라는 것이 그들의 중요한 특징이었습니다.
에스겔 28장 2절 5절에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5절에 네 큰 지혜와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하나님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인정할 만큼 그들의 마음이 교만했습니다. 부유함 때문이었고 그 부유함을 바탕으로 성을 굳건하게 쌓았고 군사력을 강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페르시아가 돕는 나라라 도시국가라 하더라도 또는 그들의 부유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산성을 강하게 쌓고 수많은 최신 무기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4절에 보시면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 것이라. 하나님의 심판 앞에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파괴되고 두려워 떨 것입니다. 성전 완성을 이야기한 이후에 곧장 주변 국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그 성전을 훼방하고 그 성전을 위협하는 주변 국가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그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께서 직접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주변 국가에 대한 심판 이후에 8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라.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께서 직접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을 진을 쳐서, 하나님이 진을 쳐서 보호하시고 포악한 자가, 악한 자가, 교만한 자가 다시는 하나님의 집으로 침범치 못하게 막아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의 영광만이 온 땅에 가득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이 직접 지키시고 하나님이 직접 보호해 주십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벽이 되어주십니다.
교만한 자가, 포악한 자가 다시는 지나가지 못하도록 주께서 막아 주십니다. 그러기에 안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셨기에 오늘 하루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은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내가 거하는 자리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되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안전합니다. 그러기에 담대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직접 성벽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진을 쳐주셔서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은 다른 이방 국가가 얼마나 힘이 세고 권력이 강한가가 아니라 나를 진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높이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 돌리는 것인 것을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거하는 자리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는 하나님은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거하는 곳에 주의 영광이 충만한 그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에 속한 모든 주의 성도님들을 우리 예수님이 치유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9월달에 많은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고 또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코아장 리트릿이 있고 또 가을 부흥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만져주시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벽이 되셔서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오늘 저녁 8시에 금요 기도회에 오셔서 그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구하며 기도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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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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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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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우리 주님밖에는요.